미슐랭 레스토랑이랑 코스프레랑 무슨 상관이야?
우리 미슐랭이야!
아니 왜, 왜 미슐랭인데?
미슐랭이 아니라고 미슐랭이라고 몇 번 얘기해요.
이쪽에 무슨 오픈이 있다위야? 여기는 한남동과 이태원 사이에 위치한 온이십이라는 카페인데요.
오빠 같은 경우는 여기를 운영하는 사장님이다 보니까 이 오빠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거의 여기서 거의 상주하다시피 하는 그런 가게인데 할로윈 특집을 오늘 여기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가게가 절대 손님이 없는 게 아니라요. 저희가 이 층을 통으로 여기 촬영을 해서 빌려드린 겁니다. 지금 일 층은 너무 왁자지껄하고 바글바글해서 저희가 미술랭 파이브 스타를 위해가지고 제가 가게를 그냥 바로 빌려.
아, 유튜브 볼게. 나 그거 한 번 더 써? 이럴 줄 알았어. 네. 빨리 올라가.
배트맨이 맞다.
오빠 그림 잡아줄게.
진짜다. 형 그냥 멋있게 펄럭이면서 걸어 내려와요 그냥.
어.
저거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자기 저기라서 안 봤어. 무슨 춤인지 모르겠어. 부끄러우니까 먼저 가자.
나 약간 부끄러워. 가자, 가자.
저분 조커를 안 봤나 봐요.
안 봤어.
어, 멋있다. 멋있다.
야. 우리 왜 이렇게 쭈글거려?
나 초라해졌어.
<laughs>
그냥 뚫어봐 그냥. 어, 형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어?
이 형이 하도 형 디제이 한다고 보러 가자 그래가지고.
지금부터 지금 배트맨 씨가 떠났는데 코스튬 플레이를 하신 분들 한번 인터뷰를 한번 나볼게요. 자, 이제 갈까요? 가자.
그럼 일로 와요.
일로 가요? 아, 일로 가요? 인터뷰하고 한번 따고 가도 될까요?
계속 너 보고 있는데?
자, 저 보지 마시고 여기 여기만 보시요.
아니 눈이 계속 너한테 향해 있어.
저희 뭐 한 것 같으세요? 저희 코스튬?
안 보여.
어디 가시던 길이에요?
그냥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아, 그냥 돌아다니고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 보고 있는데 여기 눈이 아- 여기 눈 아니죠? 아, 여기 눈인가요? 아, 진짜.
아, 그럼 가시던 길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 씨바.
와, 진짜 완전 고퀄. 저 데드풀 진짜 좋아하거든요.
코스튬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아, 너무 멋있어요. 저 어디 가시던 길이에요?
아직 일행이 있어가지고.
아, 이래? 있으세요, 혹시?
아니 데드풀 이렇게 특유의 포즈 같은 거 있잖아요.
어, 맞아. 포즈 한 번! 포즈 한 번! 데드풀 포즈 한 번!
아 맞아 맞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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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진짜!
오늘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멋있다.
저기 얼굴은 안 보이지만 진짜 잘생겼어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해피 할로윈. 지금 만수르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압둘라 모하마드 알리입니다.
아, 진짜요? 아, 이거 애완동물.
네.
야, 아 위험할 것 같은데 물지 마, 물지 마, 착하지.
석유.
아이고, 언년년년.
어.
네, 이제 친구들 만나러 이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술 한잔 하시려고.
술.
네, 네, 네.
그럼 오늘은 클럽 아니면 술?
야.
술입니다, 술.
아 그냥 술이 일단 우선이에요?
아.
네, 네, 네.
근데 얘 때문에 클럽 입장이 안 돼.
왜 얘도 같이 팔십 차면 되지?
얘 세바나켓.
오늘 올해 석유, 석유.
석유.
석유, 석유.
아.
이름이 석유야.
아, 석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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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석유.
예.
우리 같은 데 드셔야죠.
즐거운 할로윈 되세요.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코스튬도 저는 넓게 보자면 미술 예술의 카테고리 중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미술랭 파이브스타는 전국의 모든 갤러리를 사랑합니다. 제발 연락 좀 주세요. 꼭 저희가 예쁘게 와서 정말 예쁘게 리뷰해드릴, 리뷰를 해드릴 자신 있으니 <laughs> 말도 버벅거려. 아, 여러분. 아, 이게 갈수록 갤러리 소개가 어려워져, 진짜.